4층. 문이
자, 4층 가보겠습니다.
네.
이제 중간에 사람을 타면 안 되겠죠?
네. 네, 안 됩니다. 그럼 땡입니다.
올라갑니다.
네, 2층 누를게요.
문이 닫힙니다.
네.
2층입니다. 올라갑니다.
이제 6층 누를게요, 6층.
네.
문이 닫힙니다.
자, 중간에 사람을 타지 않으면 안 되겠죠?
네.
6층입니다. 올라갑니다.
자, 2층 누를게요, 2층.
1층. 문이 닫힙니다.
네.
됐다. 자, 2층 누르면 10층이지.
네.
2층입니다.
네.
올라갑니다.
안 봤고요. 다른 사람이 누르기 전에 빨리, 빨리 눌러.
이제 10층 누를게요.
네.
문이 닫힙니다.
이제 10층 도착하면 어떤 10층 도착하면 빨리 빨리 5층 누르는데 어떤 여자가 타면 안 된다고 합니다.
네. 네. 타면 안 된다고 그래요.
10층입니다. 올라갑니다.
네.
이제 5층 누를게요.
5층.
네.
자, 5층에
문이 닫힙니다.
이제 5층 어떤 여자가 타나요?
네. 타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여자가 타는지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층입니다. 올라갑니다.
안 타네요.
네.
네, 그 다음은
네.
1층.
이제 1층을 가겠습니다.
네.
이제 1층에 도착했을 때 어떤
문이 닫힙니다.
네.
여자 타지 않고 1층 누르러 갑니다.
네.
사람 안 되겠지? 어?
1층.
1층 누르는데 10층에 가면 성공해요.
네.
1층입니다.
네, 1층에는 누르는데 4, 5세계가 아니라 4,000세계네요.
네, 네.
입주를 했습니다.
네, 입주했습니다. 자, 또 다른 데 가고 올까요?
문이 닫힙니다.
이제 소개 영상 하는데 소개 영상 한번 다른 데 갑니다.
네. 네.
네, 2층 있을 때 롯데캐슬 입주했습니다.
네. 네.
입주를 소개 영상 해보겠습니다.
네. 인포메이션, 안내. 네. 네.
송파 시그니처 롯데캐슬. 네, 1층 누르실 때 여기입니다.
네.
밖으로 소개 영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소개 영상 현대 103동 1호입니다.
네.
네. 자, 소개 영상은 저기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다른 데로 소개 영상 하는데 한번 다른 데로 가고 스트리트 빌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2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